네, 그 새까만 걔네들이 그거예요. 아, 밤이요. 밤. 멘탈 12. 아, 근데 지금 보자. 이거 써야겠다. 괜찮아요. 이거 다 채울 수 있어요. 자, 누굽니까?
같이 굶지 말라는 걸 혼자 굶고 있으니 그렇게 스탯이 개판이 나는 겁니다.
야, 잠깐만. 테러비크다. 테러비크 저리가. 후원 감사합니다. 테러비크 저리가, 제발. 제발 테러비크 저리가. 아이씨, 한 대만 맞으면 죽는데? 오케이. 어디서 뜨는지 잘 봐야 되죠? 옆쪽이죠? 오케이. 테러비크 저리가. 아이씨, 크롤링 호너까지 같이 오잖아, 지금. 하나 빨리 잡아야 돼요, 이러면. 제발 빨리 잡혀봐. 야, 그렇게 가까이 오는 건 좀 반칙이지. 오케이, 좋았어. 야, 에이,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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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치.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멘탈 딱 채우고, 어? 악몽 연료 2개까지 챙겨서 딱 든든하게 돌아갑니다. 제가 여기서 죽겠습니까, 진짜? 응? 제가 여기서 죽으면은 랑월이 아니지. 랑월이 죽을 만한 애는요, 펭귄밖에 없어요. 집 근처에 거미 심어놓으면 되고, 지금은 그 전에 다 식어가니까 이걸 바꿀게요. 하고, 지금 배가 고프거든요? 아니, 그냥 좀 안 먹자. 아라시님 안녕하세요. 13 해놓고, 자. 아, 지금 안 자는 이유가요, 제가 방송을 12시에 켰어요. 그래가지고 한 2시 반에서 3시쯤에는 그래도 잘 것 같아요. 저도. 잠깐만. 9. 빨리 만들자. 네, 오늘 방송은 별로 못했어요. 7. 일단은 잠깐만. 이거는 여기다 놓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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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6. 빠르게 빨리 내놔! 그치? 나도 배가 고프단 말이야. 살았죠?
살았고. 자, 여러분들. 살았어, 살았어. 보여드릴게요. 살았습니다. 자, 보자. 나무 가져오고, 일단 개미줄 여기다. 악몽 연료도 여기다 놓을게요. 그리고 잠 좀만 자자. 아이, 뭐, 게임. 하운드 또 오는 줄 아네. 게임이 너무 쉽잖아. 아니, 밤샐 생각은 없어요. 어차피 한 2시 반인가 3시쯤까지만 하고 자려고 합니다. 이게 게임이야. 오늘 2부요? 오늘 <laughs> 아니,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요. 토요일은 이제 평소 하던 대로 그래도 나름 최대한 하려고 그럴 것 같아요. 한 11시, 12시부터. 2부 아까 전에. 오케이, 멘탈은 조금 줄어도 되니까. 오늘 이미 6부 넘었다니. 얌! 오케이. 아이고, 불면증 진짜 심하면은 사람이 돌아버리겠던데? 아이고, 토닥토닥. 일단은, 자, 보자. 무기상자를 하나 만들게요. 한 다음에, 저걸 어디다 쓸 겁니까? 라고 하는데, 자, 해놓고. 그치. 아, 부메랑 8개 조금 애매한데? 아, 잠깐만. 부메랑. 판자떼기 하나? 네, 비가 오면님 들어가세요. 딱 해놓고, 요거는 잠깐 여기다 놓을게요. 그치. 찬스님 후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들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아니라고!
네. 그러면 저 오늘 방종 없이 바로 갈게요.
아이씨, 멋대로 방종시키지 말라고! 방종 아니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후원 감사합니다. 잠깐만. 둘, 세 개까지만 하고. 어디서 와? 아래쪽에서 오자? 그치. 일단 부메랑 박스 하나 만들어 놨어요. 거미줄이 더 필요하긴 한데.
오케이. 나쁜 손 없앴죠? 그리고 얘는 또 데미지가 별로 안 좋아서 거미줄 줘가지고는 안 될 거야. 아, 그리고 거미도 솔직히 하나 가지고는 힘든데. 더 필요하거든요? 거미집 최소한 2개는 있어야지 재료가 안 부족하게 굴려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죠? 부메랑이, 에이, 부메랑이 맞아 죽을 리가요? 확실한 건 디어클롭스 이걸로 못 잡어. 얘는 박스가 하나 더 필요하겠어요. 얘는 박스가 하나 더 필요해. 거미집은 이쯤에 놔합시다. 던전 메이커요? 한번 해볼까 나도? 뭐 거미집 2개면은 음식도 널널할 거고. 녹스는 이미 있어요. 근데 뭐라고 해야지? 녹스 프로그램 자체가 무거운 것도 있고요. 제가 폰게임류는 잘 하진 않거든요. 폰게임류는 리듬게임 말고는 잘 안 해가지고. <laughs> 녹스 키우시. 자, 아이, 똥 쌌죠, 쟤? <laughs> 전 스트림하면 방송 시간대가 변하나요? 시간대는 똑같을 거예요. 7시에서 한 2시까지? 새벽 2시까지? 똑같고, 방송 일자가 다르죠? 월화, 지금 생각하는 거는 수요일날 정기 휴일 가지고요. 토요일날은 자율로 해서 쉬는 날 있고 하는 날 있고 그런 식으로 하고, 나머지 이제 5일은 무조건 방송하고요. 그래서 아마 최소 주 6일을 지키려고 할 것 같아요. 토요일은 어지간하 안 쉬는 식으로 해서. 네, 벌레 똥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만약에 토요일날 쉰다, 일이 있어서 쉰다 그러면 수요일날 휴방 때 방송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리 가. 그치. 오케이. 거미를 때려잡으니까 선물이 들어온. 오케이. 아, 거미줄이 나왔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시간대가 변하진 않을 것 같아요. 주 7일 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요. 뭐라고 해야지? 편집도 때리고 이제 뭐 하이라이트 영상도 만들고 그러려면은 하루는 시간이 있어야 될 거예요. 또 설마! 그렇지! 다행히 여장은 면했습니다.
음식은요, 지금 음식이 없잖아. 그러기 때문에 계란으로 바꿔놓을게요. 거미 덫으로 잡으면 안 좋은가요? 아니, 거미 덫으로 잡아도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덫이 지금 뭐야? 잔가지 2개, 그래서 6개잖아요. 그냥 그거예요. 저거 쓸 만큼 굳이 저거 안 가죠? 어떻게 보면 그냥 쉽게 잡을 수 있는데. 물론 편하게 하려면 저걸 만들어서 잡는 게 좋아요. 예. 저는 저걸 덫을 만들어서 잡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거미집 하나만 더 키울게요. 솔직히 3개 되면 관리하기가 귀찮거든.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얌? 맛있죠? 그러니까 편집을 다른 분한테 맡길 수 있으면은 제가 주 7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뭐 저도 막 이제 막 친구랑 막 약속도 있을 거고 어디 가기도 해야 될 거고, 그래서 뭐 한 달 내내 막 30일 내내 방송은 힘들 텐데 또 주 7일을 할 수 있다 이럴 수 있을 텐데 편집도 제가 하고 막 그러려면은 조금 힘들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지금 생각은 주 6일에서 5일? 5일은 좀 그렇고 최대한 주 6일에 맞추려고 하려고요. 지금 생각은 그래요. 그래, 나도 하루 정도 쉬어야지. <laughs> 그치, 오프라인도 중요하죠. 오늘 8분 때는 치킨 100만원 만들어지고. 아, 한 100만원 해볼까? <laughs> 지금 얼마지? 와, 씨, 90만원. 아니, 뭐, 쉬엄쉬엄이랄 건 없어요. 저도 어떻게 이제 방송 일처럼 해야 되니까. 근데, 그러니까, 일만 하다 과로사 할 정도로는 조금 힘들다 이거죠. 어떻게 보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나나나. 오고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하나, 어이, 둘, 셋, 어이. 하나, 둘, 셋, 넷, 어이. 아따! 아따가, 씨. 이게 그만 좀 때려. 다 주워. 그쵸? 밸런스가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해놓고, 자, 여기다가 불 하나 피우고요. 이거 해체 들어갑시다. 그렇지. 가까이 있으면은, 아, 도약 공격, 원래 얘랑 좀 절묘하게 가까이 있으면 도약 공격을 안 하거든요? 아, 이건 맞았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것만 때려잡으면 돼. 녹티스요? 녹티스가 뭐지? 잠깐만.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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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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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아니, 진짜 또 병정거미 또 왜 나와가지고. 아, 파판. 아따가. 씨. 잠깐만요. 저기까지 빛이 안 비치잖아. 둘에서 이거 막 주변 나무 태워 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야, 확실히 웨스가 체력이나 이런 면에서 좀 불리하긴 하네요. 그 몇 대 맞았다고 벌써 반 이하야 또 피가. 풀피로 채워왔는데 분명히. 아, 가챠 게임이요? 가챠 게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저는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무과금으로 할 수 있으면 괜찮아. 왜냐면은 그러니까 게임 자체를 사는 데는 거부감이 별로 없는데 원래 있는 게임에 돈을 지르는 걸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무료로 할 수 있는 게임에 돈을 지르는 건 별로 안 좋아해서 일단 이거 써주고 던전 메이커는 나중에 한번 생각해볼게요. 지하세계요? 그 굶지마 지하 말하는 거죠. 굶지마 지하도 컨텐츠가 꽤 커요. 그러니까 지상 컨텐츠를 1이라고 치면은 지하도 한 0.7에서 그 정도는 있어요. 지하에만 갔을 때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저리가, 그치? 불 꺼지는데 잘못하면. 그 가차가 그 가차가 아니에요? 한번 볼게요. 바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아씨, 배고픈데? 안 되겠다. 여러분들, 이럴 때는요, 그 뭐야, 베어그릴스 정신을 발휘합시다. 하지만 지금 제 점심이죠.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냠. 이제 저도 뭐 막 이것저것 해야 되고 또 시간도 있어가지고요. 아마 바로바로 하진 못할 것 같아요. 사이터스2보다 순위가 높다고? 와, 씨. 그건 인기 꽤 있다는 건데. 사이터스2를 넘겼다고? 아니, 이렇게, 아니다. 그거는 매출 순위가 아니지. 일단 가서 이거 심고. 네, 토랭이님 안녕하세요. 노아이디어. 잠깐만. 뿔을 어떻게 캐더라? 얘를 때려잡으면 부러진 뿔이 나올 텐데? 그러니까 얘를 때려잡는다고 뿔이 나오진 않아요. bone shard 필요 없어. 아, 이거 분명 방법이 있을 텐데? 예. 그러니까 이 뿔. 뿔 쳐내는 방법이 있던가? 왜 죄 없는 동물 때려잡나요? 배가 고프잖아요. <laughs> 아니, 그럼 거인들은 왜 죄 없는 나를 때려잡으러 쳐들어와? 지들 배고픈 것도 아닌데. 저 사슴 같은 친구가 노아이디어라는 애인데요. 저거 뭐 어떻게 잘하면은 이걸 열 수 있는 열쇠를 얻을 수 있거든요? 네, 지금 혼자 하고 있어요. 오케이, 계란 하나 훔쳤다. 게이득. 하드 모드 컨셉으로요. 혼자 웨스로 혼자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예. 말이 두 개 더지? 혼자서 하는 놈이라고? 네, 눈이 없는 사슴이요. 노 아이디어요. 아니, 제가 드립 치는 게 아니고요. 진짜야. 저거 이름이 노 아이디어야. 이건 진짜예요. 이 게임 뭐지? 네이밍 센스가 조금 괴랄해요. 야, 뭐 어디 갔다만 오면은 막 배가 막 저렇게 배가죽이 꺼져 있고, 씨. 아이고야. 일단 거미줄 8개를 더 얻었으니까 부메랑 널널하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실도 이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나 그 하운드 뼈, 하운드 이빨 많아요. 일단 이거 여기다 넣어놓고, 고기 큰 고기 2개면 하루 버틸 수 있고. 네, 비팔로요. 토끼는 랩이 맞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들고 와서 자, 하나 만들고, 전투 부메랑. 그치.
오케이. 저렇게 부메랑으로 가득 찬 상자는 하나 정도 있어줘야지, 이제 얘, 아, 오우, 싸움 좀 할 줄 아는 앤가 하죠. 나무도 거의 다 자랐잖아. 이제 돼지로 한번 또 나무 긁어줄 차례가 됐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치? 그러니까, 얘는 여기다가. 예! 하나, 둘, 셋, 넷. 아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와우! 여러분들, 제가 앤트맨을 못 잡을 것 같아서 그래요? 아, 앤트맨은 제 점심 아닙니까? 아니야. 난 웨스야. 방심하면 안 돼. 웨스로는 방심하면 안 돼. 일단 거미줄을 여기다 넣고. 또, 먹을 것보다는 지금 멘탈이 문제거든요?
부메랑으로 가득 찬 상자 하나는 있어야지. 읍진따인다 부가상하이 오 좀 싸울 줄 아는 놈인가.
<laughs> 뭐라고요? 잠깐만, 뭐라고? 인타부가 부가상하이씨. 후원 감사합니다. 원작 고증 하지 말라고요. 그런 방향으로 원작 고증 하지 말라고. 잠깐만, 우리 그 실 만들어야 돼. 바늘실. 아니, 이상한 방향으로 원작 고증 하지 말라고요. 오케이. 실로 우리 이거 기워 쓰자고. <laughs> 아, 진짜. 잠깐만요. 이거는 상자 하나 더 만들어서 패션 상자 하나 만들어줄게요. 그치? 패션 상자. 뾰로롱. 얘도 좋아서 춤추죠? 이거 넣어놓고, 우리 이제 top hat은 지금 안 쓰니까 넣어놓고, straw hat 저런 거 필요 없죠? 이거 winter hat 만들 수 있던가? Winter hat을 만들 수 있니? 못 만들죠? 아, 거미줄 4개가 필요하구나.
지금 만들 수 있는 거 없으니까. 그렇지. 여기다 넣어놓고. 상자 스킨은 없나요? 상자 스킨은 따로 안 샀을 거예요. 제가 좀 지른 게 몇 개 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나 바글링 키워야 되는데? 바글링 어디서 키울 수 있지? 키운 데가 안 보여. 이게 지금 음식도 부족해. 잠깐만. 음식이 부족할 땐요. 자, 밤에 이거 주면 안 먹거든요. 항상 하던 짓 있죠? 자, 새를 넣으면은 잠시 동안 깨 있습니다. 밤에도 계란을 만들 수 있다는 것. 근데 바글링은 스킨 저 몇 개는 스킨 샀어요. 스팀에 돈 질러가지고 샀어. 네, 꽤 사가지고. 근데 이것도 가방도 산 거예요. 짜잔, 귀엽지? 가방 신상품이라고 무려. 하나 먹어줘야겠다. 그치. 돼지 4마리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돼지 4마리가 좀 애매한데. 거미 소리 나는데 주변에서? 아이씨, 거미 못 잡았네요. 멘탈만 갈렸죠? 괜찮아요. 뭐 4개로 나무 최대한 캐봅시다. 봐봐, 친구비 없으면 철저하게 왕따 시킨다니까 얘들. 알았어, 친구비 줄게. 빨리 나와.